무너지면 끝도 없이 그냥 무너지고 정신 차리는 회복 속도가 좀 빨라진 것 같아요. 여기서 좀 중요했던 게 뭐냐면, 안녕하세요, 마음다은입니다. 오늘은 멘탈 강해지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이것부터 말씀드리고 싶은데, 정신력이라고 하잖아요. 정신의 힘도 결국에는 키우는 거더라고요. 그러면 그 정신력을 키우는 방법, 멘탈이 강해지는 방법은 도대체 무엇이 있을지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 싶어요. 저는 멘탈이 막 강하진 않지만 그래도 과거보다 지금 훨씬 강해진 것 같은데, 왜 멘탈이 강해졌다고 느끼냐면, 일단은 제가 부정적이고 갑자기 상태가 이상해지는 날들이 있어요. 내 자신에 대해서 의미가 없고 엄청 안 좋은 일들이 있고 힘들고 그러면 멘탈이 이렇게 무너지거든요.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고 그러는데 이 기간이 옛날엔 좀 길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반나절? 뭐 길면 한 이틀? 무너진 상태가 엄청 짧아졌고 그냥 후딱후딱 올라갈 수 있더라고요. 뭐 어떻게 해야지 하고 정신 차리는 회복 속도가 좀 빨라진 것 같아요. 사실 그거밖에 없어요. 사실 이거밖에 없는데 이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무너져도 다시 일어나는 게 정신력이잖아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되기까지 뭘 했을까라고 생각을 했을 때 첫 번째로는 글을 많이 썼고 그 글에 나의 부정적인 상황과 생각과 감정을 정말 다 적었던 것 같아요. 그냥 누구 욕하고 싶으면 누구 욕하기도 하고, 내 인생이 걱정되든 미래가 불안하든 내 자신이 마음에 안 들던 내 생각은 이러하다면서 그 생각의 과정들을 다 적었고, 내가 해야 할 거, 하지 못했던 거, 마음에 안 드는 것들을 다 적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그게 어느 정도로 글로 해소가 됐는데, 여기서 좀 중요했던 게 뭐냐면 항상 마무리를 긍정적으로 끝냈던 것 같아요. 그렇게 써지기도 하거든요. 나의 안 좋은 감정들, 생각들을 뱉다 보면 다른 생각이 들어올 공간이라는 게 생긴단 말이죠. 그때 긍정성으로 스스로 바꾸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제가 유튜브를 계속 미루고 미루고 미뤘던 적이 있거든요. 못하겠는 거야. 그냥 힘들고 두렵고 막 그러다 보니까 유튜브를 다시 하기가 힘든 거예요. 근데 알죠. 내가 그걸 원하고 있다는 걸 알고 있었거든요. 그걸 막 쓰면서 아, 나는 그것도 제대로 못하는 바보 멍청인가 보다 하면서 바보 멍청이는 개뿔 더 심한 욕을 더 많이 했어 막. 그러면서 마지막에 야, 그래도 우리 해야 돼. 너 이거 하고 싶잖아. 그러니까 하면 되는 거야. 긍정적으로 마무리를 지었더라고요. 근데 이게 단순히 글을 쓰는 게 아니라 내가 나한테 하는 말이거든요. 내가 나와 대화하는 작업을 하고 있었던 건데 긍정적인 말로 마무리를 하면서 내가 부정적으로 빠질 뻔했지만 빠졌다가도 다시 긍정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이 힘이 생긴 거죠. 두 번째는 내 생각에 반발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사고방식을 그래도 해야지 해야지로 조금씩 바꿨던 것 같아요. 옛날에는 두려움 올라오고 막 불안하면 도망가고 싶고 맨날 회피하고 무너지면 끝도 없이 무너지고, 어느 순간부터 입에 달고 살았던 게 아, 그래도 해야지, 그래도 가야지 이렇게 하고 있더라고요. 내가 어떤 상태라는 거, 내가 지금 힘들다라는 건 알고 있지만 힘들더라도 내가 해야 할 건 해야 되는 거니까. 일이 수업인데 수업을 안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기분이 안 좋아도 수업을 하고 기분이 좋아도 수업을 하고, 근데 그 수업을 할 때 내 감정이 어떻든 간에 계속 강한 에너지를 내려고 하는 거죠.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어떤 일을 꾸준히 하고 그 일을 에너지 높게 하려고 했던 거죠. 그러니까 어느 순간에는 적응이 돼서 멘탈이 좀 부셔져도 잘 회복이 이렇게 되더라고요. 어느 정도의 좌절과 고통은 멘탈을 강하게 해주는데 아주 중요한 것 같아요. 어떤 힘을 가하려면 어떤 장애물이라는 게 꼭 있어야 되거든요. 원피스나 뭐 이런 만화 같은 거 보면 뭐 아이언맨이라든지 영화는 무조건 적이라는 게 등장하잖아요. 근데 주인공의 욕망이 커지고 주인공의 힘이 강해질 때가 언제냐면 장애물 또는 적이 강할 때예요. 적이나 장애물이 강해야지 주인공이 힘을 더 크게 발휘할 수 있어요. 왜? 이거 뚫고 가야 되니까. 삶은 문제의 연속, 고통의 연속. 행복하려고 하면 고통스러워지게 되고 뭔가 좋을 것 같으면 뭔가 안 좋은 일도 일어나는 게 인생사인데, 그럴 때마다 정신력으로 밀고 가려고 해야 되는 것 같더라고요. 비록 내 정신력이 그게 안 될지언정 그래도 버티고 정신력으로 이겨내야 조금 성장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매일매일 일맥상통하게 살아가는 것, 이거 굉장히 좀 중요하더라고요. 기분이 안 좋으면 잠을 엄청 많이 자고 폭식을 하고 잠을 늦게 자고 이런 게 아니라 내가 기분이 좋든 안 좋든 제 시간에 일어나고, 뭐 플러스 마이너스 한 시간 정도는 되겠지만 자는 시간, 일어나는 시간, 밥 먹는 시간 루틴을 만들어 두는 거죠. 정해진 루틴에서 나오는 안정감이 있어요. 그래서 멘탈이 무너져도 뭔가 정신적으로 힘이 들어도 내가 만들어둔 루틴을 정확하게 지키다 보면 그게 어느샌가 회복이 되어 있던 때도 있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멘탈이 약해서 강해지고 싶다면 적절한 좌절과 고통은 멘탈이 강해지는데 필수 조건이고, 제가 알려준 두 가지 방법도 사용하고 자신의 일상을 매일 똑같이 살아가는 것, 되게 진부하다라고 느낄 수 있지만 어쩔 때는 나를 지탱하고 회복시켜주더라고요. 그리고 멘탈이 무너질 때도 있는 거죠. 가장 중요한 건 그래도 다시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오늘 영상 여기까지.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